대선을 앞두고 이제 정책이 남발하고 있습니다. 보통 아시겠지만 어, 대선이 유월 달쯤에 끝나고 아마 진행되고 나면 한 칠월 달, 팔월 달쯤에는 이제 비서진이나 어, 그 다음 장관 개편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추석 때 맞아서 이제 부동산 정책의 윤곽들이 이제 확실하게 이제 드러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 실제 적용되는 것들이 물론 지금 현재도 이제 적용이 되고 있지만 어, 큰 틀이 아마 추석 후로 이제 나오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분들이 추석 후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반기 때 이제 움직여야 될지 이런 걸 계속 고민을 하시고 어, 내년 상반기까지 어, 그리고 침체기, 부동산의 침체기가 내년 상반기까지 계속 이어질지 아닐지, 올해 하반기쯤에 이제 끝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음, 그런 뉴스들이 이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뭐 우선 제가 바로 정리한 거 이렇게 보시죠. 네. 우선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동산은 수요와 공급 그리고 이제 심리입니다. 우리가 어 아무리 이제 공급이 뭐 이긴다, 어 정책적으로 이긴다 하더라도 뭐 또 수요가 또 어떻게 되느냐, 거기에 플러스 이제 심리가 이제 결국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요. 이 이야기를 드린 이유는 어 현재 이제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어 서울 중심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서울 집값이 올린, 올라간다, 올라간다, 뭐 수요와 공급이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야기 나오고 다들 이제 어, 서울을 사야 된다, 서울을 사야 된다 그런 뉴스와 이제 뭐 블로그, 유튜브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지방을 다 정리를 하고 서울로 올라가는 이제 분위기가 팽.